나 떨려, 얘들 어떡해. 아니, 근데 나 이렇게 앞에서 깐 거 처음이야.
난 너의 자공구 제비. 자공주가 뭐야?
자,
자, 공구.
공구 진행한 사람 자예요.
저 테이프는 여기 있는데 이거 되는 거야.
이거, 어. 이거 공구 특전. 얘 포스터는 괜찮아. 나중에. 어떡해. 특전. 안에 이게 이분이 공부하신 특전이에요. 미쳤지. 대박 이쁘지?
나 한번 구경해봐도 돼?
응. 대박 이쁘지?
야, 이쁘다. 이거 진짜 이쁘다. 우와.
맞지? 내 최애 제노야.
이거 봐. 우와. 이렇게 있는데 개 이쁜데?
개 이쁘지? 찍고 있어? 응.
우와, 야, 느낌 쩐다.
맞지?
오.
뭐부터 까볼까?
야, 이쁘다. 야, 진짜 이쁘다.
야, 앨범 잘 나왔네.
이게 glitch mode고, 이게 스크래치 모드. 뭐부터 깔까?
글리치.
Glitch?
야, SM이 이제 앨범이 이쁘게 기깔나게 잘 냈긴 함.
근데 SM 정규 2집마다 지금 노란색 되고 있잖아. 그 영웅도 정규 2집인데 노란색
어, 그래?
이 변태들.
있고, 엑소도 Love Me Right 때.
아, 그래? 아, 맞네. <laughs> 미안한데, 난 잘 모르거든.
어?
어? 냅다 탈출해버리기?
이거 다 있는 거야. <laughs> 다 있는 거야.
우와, 우와.
다 있어.
뭐야. 당장 저 빨간 머리 이름 대.
누구요? 이 사람이요?
아니, 저 빨간 브릿지.
이거?
어.
철러요.
내 머리.
니 원픽 좀 얼굴 좀 대.
근데 이번에 앨범 CD 다 이렇게 따로 나온대.
야, 걔 빨간 브릿지 존나 부자임.
처음 알았어.
걔네 집에 골프장 있대.
우와.
잠깐만.
아이돌이 퀸이야? 대박.
포카.
한번 봐라. 야, 내가 한번 볼게.
야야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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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우와. 야, 대박.
왜, 누군데? 누군데, 누군데?
우와.
누군데? 누군데? 누군데?
일단, 알려드려요. 아니.
아니, 나 보여줘, 보여줘.
그대로.
엎어서 나한테 줘.
어, 줘.
여기,
일단 이거 그대로거든? 이거 원래 다 있는 거고.
마크로 드릴게요.
이거 이름 맞다. 이거 지성이야. 지성 이거 사인 알아. 이거 무정위 지성 이것도 엄청 유명해. 엄청 있어. 누구야, 이거? 내 최애야?
아니?
아니야?
응.
지민인가?
아니?
어, 마크다.
이마크. 이마크 맞나?
응, 맞아. 마크.
저 버블 아니야, 저거?
어떤가?
버블.
어, Listen, Listen. 이거 SM 오디션하고. Listen 어떻게 사용하는지. 세상 쓰잘데기 없는 거.
응. 이거 옛날에 엑소 뜰 때도 맨날 엑소 오디션 보는 거, 엑소 오디션 보는 거 나오셨음.
제일 쓰잘데기 없는 거. 제가 쓰잘데기 없는 쓰레기.
근데 앨범 진짜 이쁘다.
그니까.
엑소 왜 이따구로 안 내줘? 엑소는 약간 왜 약간 그따구로 내줘? 폭치네. 우와.
이거 접수 포스터고.
저 빼드릴까요?
봐봐.
어이구.
그거 스페셜 티켓. 근데 팝업 스토어에 가야 교환이 가능한데 팝업 스토어가 이미 예약이 다 찼어. 왜? 누군데, 누군데?
어? 누구지? 초면인데 이 사람은? 초면이라고?
소연이라고?
어. 이 최가 누구라고?
해찬이 제노. 그럼 아니야, 아니야 소리네?
아, 진짜.
아, 근데 <laughs> 잘생겼다.
누군데?
토끼, 토끼.
두꺼운 거 먼저 보자. 이게 렌티큘러다. 지성이네?
지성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지성이.
뭐야, 지성이 에디션이야?
지성이.
뭐야?
야, 나 지성하면 윤지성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.
스티커 똑같으니까. 어? 이거 런쥔이다. 어, 사자 뭐야?
잠깐만.
사자?
응, 여기.
하자 있다고? 치킨 있어?
여기 긁힌 거 안 보여?
왜 그거 잘라서 잘라야 되잖아.
아이고, 아이고.
응?
이 교환 받으려면 잘라야 되잖아.
아니, 그건 SM만.
아하.
케이포타운은 이거 구성품 그대로 다 줘야 돼. 이 런쥔이. 제복.
잘생겼네.
응, 제복 런쥔이. 근데 해찬이 제복 없네. 슬프네. 왜 좋은데?
아니, 근데 지성이 왜 이렇게 일찍 나와?
아, 다른 버전이야, 그래도.
그래 다행.
응.
오, 포스터. 여기부터 가자.
야, 재민이?
어.
아, 근데 재민이 진짜 잘생겼다. <laughs> 필터하다가 난데없이 재민이 제목 입은 거 보고 머리채 잡혀서 재민이 서치해가지고 보고 있었어. <laughs> 아, 이런 걸 좋아한다 이거지 하면서.
해찬이다!
이거, 어머, 오!
아싸, 이해찬이다.
저번에 뽑은 거 아니지?
어, 나왔어, 저번에. 해찬이 커버에서 나왔어.
아, 나왔어. 아, 그때 그거.
궁금은 아닌데, 여기서 또. 해찬이가 나오면 여기도 해찬이가 된대. 나 제노만 이거 모으면 되는데, 이제는 없으면 안 돼. 어, 지성이다. 이것도 있는 건데.
그렇네,
아, 근데 이거
군밤지성.
금방.
뽀로로 지성 군밤지성. 개 귀여워. 내 사랑해. 이제는 없으면 안 되는데. 아, 근데 뭐 하나가 더 오긴 하는데. 어, 재민이다. 오, 이거 다 있는 거야.
오!
이거 엄마가 뽑아준 거고, 이거 두 개 내가 뽑은 거고. 어, 근데 괜찮아.
올.
일단 괜찮아.
아직 4개 남았어.
아, 아직 하나 더 하나 남았어. 하나 더 올 거야.
디지팩이랑 얘네랑 나오는 게 다 달라? 세 가지 버전 세 가지야?
응. 포토카드가 달라.
아.
포토카드가 다른데. 일단 스크래치는 해찬이 셀프만 나오면 이제 스크래치는 끝나는 건데. 어? 미친 거 아니야?
누구야?
이거 나오면 해찬이 다 모은 거라고.
해찬이야?
응. 해찬이 안녕. 마크다. 마크도 다 모았는데?
오.
오!
해찬이는 교환했는데 곧 올 거고.
역시 마크잡이.
와, 이거 나중에 까야지, 그럼. 하자 없지? 야, 괜찮아, 하자 없어. 근데 여기서 이제 나올 게 없는데. 어, 지성이다. 어, 마크다. 마크 지금 또 나왔는데?
야, 저 마크 너무 익숙한 마크인데?
그러니까.
아니, 마크 그때도 나왔다고, 우리. 나 그래서 교환을 보냈는데, 교환을 두 개를 보냈는데 또 왔네?
또 왔네.
마크는 돌아오는 거야!
근데 한 명을 또 진짜 해찬이랑 교환하고 그랬는데, 또 오면, 교환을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.
그래도 교환하는 페이지 재밌지 않나요?
어, 해찬이다!
오!
헐, 대박.
야, 이번엔 잘 나왔네?
근데 해찬이 진짜, 해찬이 내 손을 다 모았는데, 이번에?
이야.
해찬이 진짜 내 손을 다 모았는데? 잠깐만.
두근두근.
야, 이번 해찬이 진짜 잘생겼다.
아니, 얘, 원래 나 해찬 절대 안 나온단 말이야? 이러면 불안해져. 다음 리패키지 앨범 때 해찬이가 절대 안 나올 거란 말이야? 아니, 왜냐면 저번에 정규 1등 마테도 해찬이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.
에이, 아니야. 어.
근데 정규 1부터 그 다음부터 절대 안 나와.
우선 까먹고 생각해보자고. 하나, 둘, 셋, 개봉.
아, 철러.
개 떨리네.
마지막 마지막 마지막.
해찬인데?
해찬이다. 뭐야?
재민이.
헐, 잠깐만. 예찬 같은데?
야, 해찬.
대박. 씨. 개 좋아.
야.
너무 좋아요. 행복해.
사랑해주세요. 바이바이.